자, 잘 가보자.
화이팅!
화이팅. 범블비 화이팅. 바이크를 타면 아드레날린이 솟아요.
나 너무 행복해.
뭐라고?
나 자기 뒤에 쫓아가는데 행복하다고.
아, 나도.
어, 그냥 난 자기랑 밥 먹고 잤자고 얘기하는 게 너무 좋아.
아, 내가 이거 차 바이크를 근데 저쪽에다 하게.
어, 여기다 들려.
어? 어디다?
여기.
거기다.
나 여기서 난 멈추면 <laughs> 솔직히 이거 힘들어.
어?
넘어질까봐. 불안해.
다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 Make a Life a Ride. 자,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얄쌍하다.
Make a life. 어,
이거 좀 지금 빵빵하게 좀 엉덩이 너무 빵빵하지 않아?
그래?
이 뒤에 거.
뭐 좀 챙겨놔?
어?
뭐 좀 챙겨놔?
자, 저희는 모토라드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뽕커맨입니다.
굳이 잠깐만.
저희가 지금
왜 카메라 저게 돼 있지? 아니지?
자기 너무 위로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얼굴 조그만 보이겠다.
자, 오늘 여기서 세팅 좀 하고, 우리 고프로랑 다 이게 다 잡아. 자, 이게 뭐냐?
뭐야?
우리 고프로 세트. 짠! 와.
우리 저희는 고프로가, 저희는 영상 촬영 장비가 엄청 많은데 영상이 맨날 맨날 쌩해.
<laughs> 고프로 세트. 아니, 그거랑 다른 거라니까. 시끄러.
뭐라고? 그럼 왜 포토가 안 나와요?
뭔가 아기자기한 것도 좋으니까.
야, 그러니까 이런 땅을 어딘가에 딱 사갖고 기획을 해서 카페를 그러니까 생각하면 이쪽에 뭘 만들어 갖고 사람들이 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잖아, 그지?
그럼,
뭔가 이제 아무것도 없을 듯한 곳인데 이런 마을들만 있고.
와, 바다 봐.
근데 서해대교가 바로다 서해대교.
서해대교야, 저거? 그거? 저기, 공항 가는?
아, 그거는 영종대교고.
어?
서해대교.
공항 가는.
그건 영종대교고.
영종대교가 왜 있어? 영종대교는 강남에 있는 거고.
영종.
아, 영종.
자, 어떤 곳이 나타날까? 아, 저기 써있다. 로드 1950.
로드 19.
아, 여기 완전히, 오, 조심해라, 잠깐만. 저기 바이크 있고. 저 끝에도 있고.
와, 차들이 많네.
잠깐만.
어?
들어가야겠는데? 들어갈게.
어.
바이크는 여기다 세워놨구나.
어떻게?
쭉 돌아봐.
들어?
돌아, 돌아. 돌아.
들어오래잖아.
어? 어?
들어오래잖아, 저기.
아, 그래? 아, 봤어? 못 봤어? 들어갔어?
아, 아니, 안 들어갔어.
한번 돌아서 들어가자. 여기. 와, 나중에 어떻게 세우지?
응? 야, 나 무서운데?
네, 내가 세울게. 내가 세울게. 여기 서 있어.
나 무서워.
내가 세울게.
여기 내 자리 있어?
있어. 아, 진짜. 됐죠? 아우, 힘들어. 우리 아그들 커플로. 아이고, 여기 저 철도. 자, 여기는 바이크 전용 주차장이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녕. 자, 와, 이쁘다. 우와. 자, 일단 저 길, 저기, 차, 오. 우와. 이거 봐요. 뭐래? 와. 여기도 여기 앉을까? 햇빛? 야, 드디어 왔는데 생각보다 훨씬 더 좋네요. 바이크. 정말 다양한 좌석, 그리고 분위기, 음료와 식사거리, 그리고 view. 와, 모든 걸 다 갖췄네. 그 사장님이 바이크를 좋아하시나 봐요. 여기저기 바이크도 있고, 물론 올드 카도 있고. 오.
여기가 출입구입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세면, 손 닦는 데도 이렇게 돼 있고, 디테일이 끝내주네. 아, 정말 잘 만들었다. 소품 하나하나가 다 모으기도 힘들었을 것 같아. 카메라, 자전거, 이런. 이거 계속 직진이야.
이게,
아, 14km.
아, 지금 이게, 뭐지? 전라도 어디로 들어가?
전라도 어디로?
몰라? 어.
뭐 군산 쪽으로 가겠지?
군산.
자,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야, 여기 멋있다, 여기는.
와, 멋있다. 여기 왠지 공주 쪽, 청주도 좋아.
어, 어,
여기 전라도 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평야가 나오는 거야.
어. 아, 길 좋아요. 아, 진짜 달리맛 난다.
그러게.
우리 암행경찰 조심해야 돼.
어,
<laughs> 또 어디선가 누군가에 뭐 나와서 우리 뒤에 조용히 따라와서 뭔가 이상하다.
그러게. 이런 데서 나오고. 그렇지. 우리를 안 지켜가고 조용히 따라오는 애들이 이상한 거야.
응, 응, 응. 우리 범블비 너무 많이 넘어진 모습을 보시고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셨는데, 사실 그 영상은 벌써 아주 초기 영상이고요.
2년 전이죠, 2년.
2년 전. 근데 지금은 되게 잘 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새로 보시는 분들은 지금도 그러고 있는 것처럼 현재 진행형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는 사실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책임 잘 달렸어. 지금도 넘어지기 잘 넘어지고.
근데 그때만큼은 아니지.
앞으로 저기 무슨
물이 2+1이야.
응? 어?
물이 2+1이라고. 하나만 살려도 두 살. 아, 맞아, 맥주 한잔 하나씩 먹어.
아, 정말 오랜만에 아주 특별한 캠핑 장소에 왔습니다. 우리 뽕커벨의 눈물과 땀과 가 녹아있는 이 이레농원. 변산반도의 끝자락에 정말 아름다운 곳이에요. 여기 정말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좀 일찍 와갖고 이게 어디, 그때 와서 어디 막 따먹고 그랬는데 아직 어디 열릴 때는 아니네. 자, 아주 특별한 캠핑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 밤에 뽕커벨과 뽕나무밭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은 뽕나무 불멍입니다.
정말 너무 불편해요. 내가 왜 이래야 되는 거죠? 아저씨?
피터팬을 만나서
고생이 많아요.
예, 우리 뽕커벨도 고생이 많아요. 아, 이게 바로 아무 데서도 하기 힘든
응.
뽕숲에서의 체험입니다. 바로 이게 뽕나무 그 가지 상지를 이렇게 말려놓은 거를 태우는데,
상지. 응, 상지. 뭐, 향이, 향 없어.
향이 나나? 어디 향, 그러니까,
그런 거 없어. 근데 이제 눈이 안 맵지.
그 아까 저기 오다가 그 한우 정육점 보는 순간, 아, 이거는, 동영상.
응, 응. 뭐, 어디, 뭐, 카메라 켰어? 어, 눈 어디?
쟤.
쟤? 쟤 뭔데?
응?
쟤 뭔데?
핫세.
응. 쟤 나와?
어?
나와?
어.
아, 물대판이니까 좀 편하긴 하다, 그지?
그죠. 이거는 좀 편하다. 딴 거였으면 코팅 벗겨질까봐 못하거든.
오, 채끝.
그래? 이거 얼마 쳐요?
응? 야, 저 소금 있어?
없어?
아, <laughs> 진짜.
그냥 먹어. 여기 반찬 짜잖아.
아니, 근데 뭐, 야, 아, 반찬 있구나.
반찬이 짜잖아.
아, 우리 저기 젓가락. 있지?
젓가락 있지, 젓가락은 있지.
우리, 와. 완전히 이거는 레어로 해서.
뭐 평소 아주 불만 아주 약하게 먹지.
진짜 소금 안 치고 먹어도 동물들은 다 소금 안 쳐서 먹잖아.
응, 응. 그래, 간이 있다니까. 그치, 걔네들은, 걔네들도 근데 소금을 어떻게든 섭취는 하더라고.
육식동물들.
뭐, 과일을 빨아먹는다든지 이러면서.
근데 육식을 하면은
몰랐는데. 응,
염분은 충분한 것 같아.
응. 그치.
오늘 고생했어, 뽕커벨.
나 진짜 고생했어.
응?
그러니까 고생했다기보다는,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평소보다 좀 힘들었어, 그지?
그러게, 뭐, 아니, 평소도 이 정도였어, 우리. 평소도 이 정도 운전은 했어. 근데 내가 지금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왜 재밌어?
응?
이런 게 왜 재밌어?
이거? 나는 뭔가 새로운 거를
너무 새롭지 않잖아. 맨날 하잖아.
뭐 맨날 <laughs>
뭐야, 맨날 하잖아.
그때마다 새롭지. 이게 세팅하고 만들고 막 손 이렇게 하는 거 재밌고.
이거. 근데 왜 혼자 안 하고 날 꼭 데려가? 왜 혼자 안 해?
힘들게 했지.
응, 혼자 했지.
너 혼자 캠핑 갔잖아. 가고 갔는데 누구 만나고 상혁이 <laughs> 오고, 아, 물론 그러니까 뭐 보자고 또 그때 김우성 원장님 혼자 가 있는데 오고.
부르잖아. 응, 맞다. 응, 맞다. 라면 혼자 갈 거야?
응? 아니? 나는 뽕컵에 있어야 돼.
좋아, 그 자세는 좋아.
자.
<laughs> 주의가 있어갖고 또 응가하는 것 같아.
일로 와, 그 자기 찍어줘.
자, 우리 잘 잤어요 어제. 역시 우리는 잘 자요. 피터팬표 아침 모닝커피. 자, 그냥 다 있는 거 사용하는 거지, 코펠에다가. 근데 자, 맛있는 커피를 그대에게 드리겠습니다. 구수해.
아, 이제 저희가 철수를 해요. 바이크를 농장 앞에다 두고, 그리고 다음 주에 또 내려와서 이 근처, 이 전라도와 남해 쪽을 이제 일주를 하려고요. 피터팬이 지금 나무 사이 장애물을 한번 유튜브에 보는 그 묘기를 한번 보여줄 건가 봐요. 나무 부러뜨려 먹지 말고.
잠깐만.
아, 잡아줄게. 넘어질 것 같죠? 야, 넘어지겠다. 야, 나무 부러뜨리는 거 아니야? 장애물을 아주 잘 통과하고 있어요. 나무 안 건드리고.
안녕.